매일 아침 식탁 위에 놓인 인스턴트 오트밀 한 그릇이 한 노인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습니다. 그는 매일 반복되는 습관에 전혀 의심하지 않았고 오트밀이 건강에 해롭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몸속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화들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인스턴트 오트밀에는 흔히 사용되는 방부제와 트랜스지방, 그리고 엄청난 양의 정제된 설탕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도 없이 혈관 내부에 서서히 자극을 일으키기 시작했으며 혈관 벽에 작은 염증 반응을 만들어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 작은 자극들이 반복되면서 만성적인 염증으로 발전하였고 혈관 내부에는 미세한 손상들이 점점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혈관은 미세하게라도 상처를 입기 시작했고 내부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출혈들이 서서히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이 치명적인 위협임을 눈치채지 못한 채 단순히 피로하거나 나이 탓으로 생각하며 넘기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손상들은 결국 혈관의 탄력을 떨어뜨리고 혈관벽은 점점 더 약해지고 좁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몸속에서는 점차 자가 치유 능력이 무력해지고 작은 손상들이 쌓여 하나의 치명적인 치명타로 연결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심장에 강렬한 극심한 통증이 찾아왔고 그는 급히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결과 혈관 내부의 막힘은 이미 상당히 진행되어 있었으며 곧 뇌졸중이 발병할 위기임이 판명되었습니다. 이 작은 손상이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음을 경악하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작은 일상의 습관 하나가 얼마나 무서운 재앙으로 번질 수 있는지 바로 이 순간이 증명되고 있었습니다. 혈관이 이미 심각하게 손상된 상태에서 혈전이 형성되어 혈관을 완전히 차단한다면 뇌와 심장을 차례로 마비시키는 치명적인 혈관 사고가 일어날 수 있음을 암시하는 신호였습니다. 이 모든 긴장감 속에서도 하나의 평범한 음식이 이렇게 치명적인 내면의 위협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이 많은 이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혈관 건강에 대한 무관심과 평소 식습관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가져올지 아직 아무도 알지 못했던 그 순간의 위험은 계속해서 잠복하고 있습니다. 이 노인의 사례는 우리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깨달음을 주는 이야기로 남았으며 일상에서 쉽게 접하는 저칼로리, 저지방, 그리고 건강하다고 믿는 식품 하나가 얼마나 치명적인 위험 요소일 수 있는지 폭넓은 걱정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런 위험이 즉각적 죽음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아무도 간과할 수 없으며 우리 건강에 민감한 균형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끝없는 무심코 넘기는 작은 습관들이 쌓여 생명을 위협하는 재앙으로 돌아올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며, 지금 바로 일상 속 작은 변화로 이 위기를 예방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의사들은 혈관 내부에 떠다니는 작은 혈전이 치명적인 순간에 혈관을 완전히 막으며 급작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한 모습을 목격했다. 이 작은 혈전은 일상적인 혈관 내에서 거의 눈에 띄지 않게 존재하며 평소에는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특정 조건이 마련되면 자칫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매우 위험한 존재이다. 혈전이 혈류를 따라 빠르게 이동하면서 거대한 혈관을 막게 되면 갑작스럽게 혈액 공급이 차단되어 꽉 막힌 혈관 바로 뒤의 조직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 몇 분도 차이 되지 않아 뇌세포는 괴사 상태에 이르게 되고 심근 조직도 산소 부족으로 인해 심정지에 빠질 위험이 높아진다. 특히 이 혈전은 혈관 내부에서 작은 흔적들을 만드는데 이 흔적들이 점점 커지고 딱딱해지면서 혈관벽에 결합되거나 혈관 주변으로 성장하는 경우도 많다. 혈전이 이동하는 경로에는 수시로 작은 혈관이 파열되고 이로 인해 내부 출혈이 생기거나 혈관이 급성으로 협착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한다. 단순히 미세한 이상으로 보였던 증상들이 그렇게 연쇄적인 치명적 사건으로 돌변하는 것이다. 이는 흔하디 흔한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의 핵심 원인 중 하나다. 혈전이 혈류를 따라 급히 이동하는 동안 혈관은 점점 더 좁아지고 탄력을 잃으며 미세한 균열이 늘어나게 된다. 그 과정에서 혈관 내벽이 망가지고 손상이 누적되어 결국 작은 혈전 하나만으로도 혈관 전체가 막히는 위기가 닥치는 것이다. 한 번의 작은 이상이 아니라 몇 일 또는 몇 주에 걸쳐 서서히 진행된 혈관의 좁아짐은 결국 치명적인 위험을 몰고 온다. 혈전이 이동하는 경로와 속도는 사람마다 다르고 몸속 혈관 상태에 따라 그 위험도는 천차만별이지만 표면에는 아무 증상도 나타나지 않아 무심코 지나치기 쉽다. 일부 환자는 피로와 어지러움을 반복하면서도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치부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 미묘한 증상들은 이미 혈관 내부에서 심각한 손상과 혈전 형성의 신호임을 뒤늦게 깨닫게 되는 것이다. 실제로 수많은 사례에서 혈관이 점차 좁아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혈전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치명적 혈관 차단을 일으키며 생명을 위협한다.
혈전이 혈류를 따라 빠르게 이동하거나 혈관 내벽에 붙거나 심지어 혈관 내 작은 부위에서 출혈이 생기면 급성 심근경색이 발병하거나 뇌경색으로 인해 의식을 잃는 일이 흔히 일어난다. 이 모든 과정은 몇 분 또는 몇 초 만에 일어나며 예방이 어려운 치명적인 사건이다. 이러한 상황은 자연스럽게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무심코 지나쳤던 피로, 두통, 어지러움, 가벼운 가슴 통증이 사실은 곧 다가올 재앙의 전조임을 경고한다. 혈관이 점차 좁아지고 혈전이 떼지어 이동하는 동안 몸은 서서히 망가지고 있는데도 많은 사람들은 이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거나 가볍게 치부하여 무방비 상태로 방치한다. 혈전이 이동하는 길목마다 조금씩 혈관이 손상되고 세포가 죽어가는 모습은 충격적이며 이 작은 혈전들이 어떻게 갑작스럽게 치명적인 혈관 폐색으로 돌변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이들도 많다. 혈전이 만들어지고 이동하는 과정은 은밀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 작은 증상을 무시하지 않고 6개월마다 정기적인 혈관 검사를 받으며 혈관 건강을 위해 매일 1리터 이상의 따뜻한 물을 마시고 오전 8시 30분경에 하루 식사와 함께 30도 내외로 든 생강차를 한 잔 섭취하는 것이 예방에 도움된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혈전 형성 및 이동을 방지하고 병이 커지기 전에 조기 경보를 잡아줄 수 있다. 혈관 건강을 위해 정기적인 혈압과 혈액 검사, 그리고 섭취하는 음식에 대한 철저한 관리와 자기 관찰이 필수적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평소에 몸속에서 진행 중인 치명적인 위험을 의심하며 적극적 예방에 나서는 것이 지금 이 순간 우리 생명을 지키는 길임을 명심해야 한다. 이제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강직해지면서 혈액이 정상적으로 돌 수 없게 되어 결국 한순간의 혈관 차단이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심장마비나 뇌졸중으로 이어지는 끔찍한 과정이 시작됩니다. 이러한 치명적 사건은 처음에는 작은 증상이나 무심한 피로와 어지러움으로 시작되지만 실은 이미 내부 혈관이 심하게 손상되어 혈전이 형성된 신호였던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 별 문제가 없던 혈관 내 작은 손상들이 장기간 방치되면서 내부 염증과 혈전 형성을 유도하고 이 작은 혈전이 이동하며 혈관을 막기 시작하는 순간 인생을 뒤흔드는 재앙이 찾아옵니다. 혈관이 점차 좁아지고 강직도가 높아지면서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차단되고 혈전이 이동하는 속도와 경로에 따라 몇 초 또는 몇 분 만에 치명적인 혈액 공급 차단이 발생하는 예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이로 인해 뇌세포는 산소 부족으로 괴사되고 심장 근육도 산소 공급이 완전히 차단되어 급성 심근경색이 일어나거나 뇌혈관이 갑작스럽게 막히면서 의식을 잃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특히 이 모든 과정은 증상이 점차 심각해지고 경미한 두통, 가벼운 가슴 통증, 피로감이 전혀 무관심하게 넘어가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생명 위기까지 이르게 되는 것임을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느끼는 일시적 두통이나 피로, 가벼운 어지러움은 이미 내부 혈관에 치명적인 손상과 혈전이 생겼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임을 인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속적으로 방치하면 혈관 내벽이 손상되고 혈전이 형성되어 이동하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내부 혈관은 더욱 심각한 상태로 악화됩니다. 이때는 혈전이 혈관을 막는 아주 작은 크기이든 크든 상관없이 차단된 혈관 뒤쪽 조직은 빠르게 괴사하게 되고 생명의 치명적인 위기를 초래하는 혈관 폐쇄가 갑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혈관 손상과 혈전 형성은 수개월 또는 수년 동안 점차 진행되면서 그 위협성은 나날이 커지기 때문에 일상에서 느끼는 잦은 피로, 머리 어지러움, 가벼운 가슴 두근거림 또는 미묘한 전조 증상들을 결코 그냥 치부해서는 안 된다. 이러한 증상들이 반복된다면 의심하지 말고 정기적인 혈관 검사와 건강 상태 체크를 반드시 실시하는 것이 필요하며 혈관을 보호하기 위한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유일한 방책이다. 매일 밤 잠들기 전 30분 전에 200ml의 따뜻한 생강차를 30도 내외로 데워 마시고 아침 식사 때 신선한 과일 150g과 견과류 30g을 섭취하는 것, 그리고 하루 1리터 이상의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내부 혈관 염증과 혈전 형성을 예방할 수 있다. 또한 6개월마다 정기 혈관 검사를 받아 혈관 상태를 체크하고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금연과 과도한 알코올 섭취를 피하는 것 역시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이다. 매일 섭취하는 음식과 생활 습관을 단 하나도 무시하지 않고 조기 경보 신호를 절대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이 지금 당장 우리 생명을 지키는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작은 습관 변화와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만이 위험한 혈전과 혈관 손상을 근본적으로 막아내어 치명적인 재앙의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다.